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래된 대중가요 중에 여러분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몇 해 전 노래 경연 프로그램에서 다시 불려지며 젊은이들에게도 친숙한 노래이기도 합니다. 이 노래의 클라이막스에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바로 여러분. 그러면서 외로울 때 위로해 주는 이를 보며 영원한 형제, 친구, 기쁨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위로라는 말의 사전적 의미는 따뜻한 말이나 행동으로 괴로움을 덜어주거나 슬픔을 달래줌입니다. 위로라는 말을 들으면서 저의 머릿속에 맴도는 단어가 있었는데 바로 쉼과 안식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을 보니 조금 새롭게 읽혀졌습니다. 쉼이 없는 안식이 없는 세상 속에서 지친 사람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에게 쉼과 안식을 주므로 위로해 줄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쉼과 안식의 이야기입니다. 성경 속에서 쉼과 안식에 대한 첫 번째 이야기는 창세기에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칠 일째 되던 날을 복되게 하시며 거룩하게 하시고 그날 안식하십니다. 안식이라는 단어는 하던 일을 멈추다, 손을 떼고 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창조 사역이 힘드셔서 피곤해서 하던 일을 멈추고 손을 떼고 쉬신 것이 아닙니다. 육 일 동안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손수 창조하신 이 세상을 보니 더 이상 손댈 것이 없이 온전하고 흠이 없기에 일을 멈추고 손을 떼시고 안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는 이 말씀이 이를 뒷받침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안식일에 홀로 기뻐하며 즐거움을 누리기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먼저 안식하시며 사람들에게도 명령하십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하나님은 사람과 함께 안식일의 기쁨을 누리기 원하셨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창조의 목적은 안식을 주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런 안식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아닌 뱀에게 순종한 그날부터 깨어져 버리기 시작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에 안식이 사라진 것입니다. 수고와 고통뿐인 세상이 되어버렸고 생존하기 위해 안식을 취하지 못하고 발버둥 쳐야 하는 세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속적으로 요구하시는 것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명령입니다. 쉼이 없고 안식이 없는 수고와 고통뿐인 세상에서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에게 참된 쉼과 안식을 맛보며 살기 원하셨습니다. 안식일뿐만 아니라 안식년도, 더 나아가 주님의 은혜의 해인 희년도 지키라 말씀하십니다. 희년은 땅을 잃어버렸던 모든 백성들이 자기 땅으로 돌아오는 해입니다. 빚을 탕감받는 해이고 죄수가 죄 용서를 받는 해이기도 합니다. 노예들은 그 해에 자유를 얻습니다. 불의와 불공정한 사회에서 고통스럽게 살던 모든 사람들이 정의로운 세상에서 새로운 삶을 출발한 해가 바로 희년인 것입니다. 한평생 살아가면서 모든 사람에게 한 번쯤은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기회를 희년을 통해 주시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쉼이 없는, 안식이 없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선포하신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쉼이 없는, 안식이 없는 세상에서 지친 사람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에게 쉼과 안식을 주므로 내가 너를 위로해 줄게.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쉼을 얻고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는 쉼이 있는 나라, 안식이 있는 나라, 하나님의 다스리시고 통치하심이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이 우리가 하나님과 이웃과 더불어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을 누리는 안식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도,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목적도 우리를 통해 안식 없는 세상에서 영원한 안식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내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쉼이 없고 안식이 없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서 참된 안식과 쉼을 누리게 하옵소서. 안식을 누리는 나를 통하여 우리를 통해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참된 안식의 회복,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